가겠습니다.
난 알파
자, 이거 여기서 팁 하나 줄게. 이걸 저희가 이제 이 식을 정리하면 돼요. 근데 끝이 나, 이 문제가. 근데 이게 막상 해보면 또 이게 뭔가 복잡하잖아. 뭐 B, C, C, D, 뭐 가도 이건데. 그래서 일종의 치환을 한번 이용해요. 치환을. 자, 여기 있는 B, C를요. 편의상 여기 B, C를 뭐 P라고 한번 더, 여기 P 뭐 이게 소문자 P 치환 같은 겁니다.
근데 P가 밑에 다 네.
아, 밑에 P가 있나요?
네.
아, 그럼 P 쓰면 안 돼. 이거 뭐, 뭐 쓸까? A 써도 돼요? A?
네.
A?
알파. 알파.
A, A 쓰면 안 돼요?
아니, 뭔가 변
아니야, 근데 나 A 쓸게 그냥. A가 뭐 없어요. A 없어. 자, 밑에 있는 C, D를 뭐라고 둘 것 같아?
B D.
B, B. 그리고 위에 있는 가도 이거 이렇게 달고 댕기기 힘들잖아요. 요거는 그냥 T라고 할게요. T.
가.
아, 그 가도 힘들어. 보면 나 가라고 안 해본 게 아니야. 가도 힘들어. T라고 둘게요.
가제곱.
그러니까 너네가 한 걸 내가 다 해봤다는 거야. 가도 힘들어. 근데 한국, 한국말이 힘들어요. 영어가 나아. 그러니까 이건 절대 사대주의가 아닙니다. 영어가 훨씬 나아요. 자, 요렇게 하시면 여러분 여기 T죠? 그럼 주어진 식이 여기 쓸게요. 즉 A 더하기 A분의 T는 B 더하기 B분의 T 되는 거 맞나? 놀랍게도 이 식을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 이제 요 나자리를 보려면 이 식을 정리하고 봐야 돼요. 자, 이어갑니다. 여기 쓰면 그 다음 뭐예요? 뭐하지? 자, 통분부터 할까? 뭐 순서는 사실 딱히 상관없긴 한데 그냥 저는 통분부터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분모를 곱해줄게요. 자, 여기서 요거 한번 전개도 해볼게. 솔직히 근데 해보고 나니까 뭐 통분부터 할 필요가 굳이 또 없으나 싶기도 하고 그냥 바로 가던가. 일단은 전개해볼게요. 할 거 없으니까. 자, 그리고는요, 요거 반대편 이항을 싹 할게요. 요 왼쪽에 있는 거 싹 넘기겠습니다. 저 혹시 지금 뭐 하기 위한 빌드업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가 되기를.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제발 되라, 제발 되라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수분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혹시 고일 때 배운 전략 중에 항이 네 개일 때 쓰는 전략 뭔 줄 아세요? 보통? 보통 뭐 저랑 배웠으면 짝짓기라고 부르는데 몇 개 몇 개?
두,
여기 지금 두 개 두 개 잘 짝지으면 괜찮아지는 짝이 있는 거 아세요?
네.
가볼게. 얘랑 얘. 그리고 얘네들 이렇게 하면 딱 예뻐질 것 같은데? 센스 있게 바로 묶을게요. 자, 빨간색 두 개는 뭘로 묶으시면 돼?
A,
A, B로 묶으시면 되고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 두 개는 어, 센스가 없네.
T, T. 마이너스
마이너스 T. 센스가 없네. 자, 마이너스 T로 묶어주겠습니다. 이제 고이잖아요. 이제 미리 좀 먼 미래를 바라봐야지. 더 예뻐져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A 빼기 B로 묶으시면 자, 주어진 식이 놀랍게도 인수분해가 됩니다.
와우.
그러니까 이제 이 나자리를 이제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내려왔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이 나오잖아. 첫 번째는 A랑 B랑 같은 가능성. 여기 쓸까요? 자, 첫 번째는 요 가능성이고 두 번째는 요 가능성인데 이제 요 타이밍에 치환 풀어줄게요. 이제는 원래로 갑시다. 잘, 잘 써먹었잖아. 다시 자, A, B가 뭐였냐면 B C랑 C D였거든. 여기 색깔로 열심히 써드릴까요? 첫 번째는 이제 요게 같을 때야. 또는 두 번째 가능성은요. 아, 색깔 좀 빡세긴 하네. 자, B C 곱하기 씨디가 자, T 자리가 아까 뭐였냐면 백 빼기 K 제곱 맞나?
예.
자, 이거일 때거든. 자, 선택의 순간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혹시 뭐 조건 나와 있나?
뭐 B 곱하기 씨디가 있어요.
혹시 어, 어 뭐가 있어요?
그 내려가다 보면 삼각형 넓이
내려가다 보면 내려가다 보면 아, 비씨 곱하기 씨디가 보이네.
비씨 곱하기 C.
여기 여기 딱 여기 두 개 보이네. 일단 요 자리가 보이네. 근데 일단은 일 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잖아.
근데
혹시 문제 조건에서 좀 같으면 안 될 만한 그런 상황이 있나?
그거는 모르겠.
일단 그림 딱 보면 이게 같을 리가 거의 없.
그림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 좀 그런데 원래 근데 수학은 그림 보면 안 되긴 하거든. 잠깐만. 저게 아예 같아진다. 저게 아예 같아진다. 다시 일단은요. 이게 같다는 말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이게 아예 그냥 같아지거든요. 이 라인 자체가 두 개가 다 똑, 아예 똑같아지는 거잖아. 근데 그러면 되나? 잠깐만. 혹시 여기 잘린 조건이 더 있나요? 이게 단가요? 여기 또 위에 더 있나?
그게 다예요.
근데 원에 내접하는데 두 개 길이가 같으면은 내접을
이게 에이비랑 에이디랑 같고 에이씨가 십이라고 나와 있고 넓이가 사십인데 음...
하는 것 같아.
음... 잠깐만.
얘네 둘이 같지 않다는 증거.
선택의 순간에 저도 혼자 풀 때 피큐가 날렸네. 그냥 날리면 원래 안 되긴 하거든. 이게 이게 안 된다는 걸 설명을 하고 날리셔야 돼요. 만약 저게 되면요, 얘는 지금 정답이 하나가 아닌 거거든. 두 가지 가능성이 있으니까. 잠깐만. 근데 솔직히 봐봐. 느낌은 얘 쓰는 거 맞잖아. 얘 쓰겠죠. 그냥 사실 뭐 이게 왜 진지할 건 아닌데, 근데 나 이제 좀 뭔가 좀 직업병이에요.
둘 높였네요.
약간 이거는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다시 여러분들 쌤 그림 보면 다른데 이거는 좀 수학적이지 않아요. 이 원래 그림 믿으면 안 되거든요. 수학은요. 데이터를 봐요. 데이터를. 근데 얘랑 얘랑 같으면 뭔 일이 생기나? 얘랑 얘랑 같으면
내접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아까 뭐라고 했죠?
그것도 그건데 이게 얘랑 얘랑 같으면 이게 일단은 재밌는 일이 생긴다는 걸 알겠다. 뭐냐면 혹시 봐봐, 이거 뭐가 재밌어지냐면 얘랑 얘랑 같으면요, 요 삼각형 두 개 합동이 됩니다. 갑자기
어후.
S, S, S 합동이네. 다 똑같잖아 지금.
네.
다시 똑같죠? 똑같다고 치면 똑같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합동이 돼버려. 그럼 이 삼각형은요. 근데 이제 그럼 여기서 질문은 합동이 되면 왜 안 되는지거든. 일단은 자 한번 좀 고민해 볼게요. 나중에 한번 고민해 보자. 여러분들이. 어제 이번 시험에 서술형 없잖아. 그러니까 원래 서술형이 이게 나올 리가 없겠지만 나왔다고 치면 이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되거든요. 서술형에서는. 자, 아무튼 그럼 일단은 요거 일단 요거 일단은 스킵하고 요거 볼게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아마 요거라고 치면 어딘가에 모순이 분명히 생길 거긴 해. 생길 거라서 일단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요게 아마 맞는 것 같고. 그럼 자 여기서 이제 건이야.
네.
요 자리가 이제 그러면 백 빼기 케이 제곱이란 거 아시겠어요?
네.
요걸 알게 되고, 자 여기 뒤에 사인 조건 한 게 있거든?
네.
사인 파이 빼기 비에이디라는 조건인데 지금 각 비에이디가 어디냐면 여기가 각 비에이디네?
네.
딱히 뭐 조건 같은 거 없죠?
네.
그럼 얘를 편의상 그냥 세타라고 둘까요? 일단은 좀 쓰기 편하게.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여기가 지금 세타가 되는 거니까 아, 이 문제는 뭐 사실 세타는 굳이 뭔지 몰라도 되겠네요. 세타라고 볼게요. 여기서 혹시 이제 느낌 와? 요거 우리 같은 말이 뭐게? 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같은 말이 뭐지?
에이씨가 지름이
사인 세타.
아, 사인 세타거든요.
뭐야?
여기서 얘를 한번 분배해서 분배해서 얘랑 얘랑 한번 더해보시라는 거야.
똑같아요. 에이씨가 지름이 될 것 같아.
그러면 아마 사인 세타가 나올 겁니다. 지금 K가 들어있는데요.
에이씨.
K 아마 지워질 겁니다.
오분의 사.
그래서 여기가 오분의 사예요.
움직이가 어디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이해돼?
에이씨가 지름이면
오!
왜? 어?
그럴싸한데?
나도 알려줘.
뭔가 모양이 저게 둘이 같아지면 살짝 에이씨가 지름이 되잖아요.
아, 이게 이제 에이씨가 지름이 돼버리면
그 반지름이
둘이 합동이 되려면 에이씨가
반지름이 여기 사이인데 요러면 이제, 근데 잠깐 그러면 그게 이제 지름이라는 걸 보장하려면 그럼 여기가 구십 도라는 보장 필요하죠.
쟤네 둘이 합동일 때가
여기가 구십 도가 지름이잖아. 여기가 합동이면 구십 도가 된다 되는 건가? 한번 해볼까 재미로? 말 나온 김에. 여기 각을요 A라고, 여기를 B, 여기를 C. 만약에 합동이라고 치면 요 각이 뭐가 되는 줄 아세요?
C.
요게 C가 돼요. 여기가 B, 여기가 아 된다. 너 말대로 된다. 그러면 여기가 A니까 우리가 아는 성질 하나 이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예요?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이가 얼마가 돼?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씨가 지름이 되네. 그 에이씨가 지름되면 지름이 십인 거니까 반지름이 오가 되면 무슨 성질이에요?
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여기서 안 되네.
야, 너 천재다.
자, 지금 제가 토스 받은 걸로 설명드린 겁니다.
와우.
저는 이제 사실 뭐 이거는 뭐 우생이 보면 넘길게요.
<laughs> 그냥 날려서 가는데요.
제가 한 거라고는 이제 토스 받은 거 밖에 없어. 토스 받은 걸로.
Unbelievable.
Unbelievable이네.
그리고 실제로 약간 여담인데 저기 수학자들이 보통 이제 정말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런 문제 푸는 사람들 말고 진짜 수학자들, 수학자들. 그 사람들이 보통 정말로 저런 협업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진짜로 너네는 믿기지 않겠지만 서로 모여서 이런 걸 합니다. 막 대화하면서 야 이거는 무슨이다 이거 막 하면서 막 진짜 막.
근데 그런 거 발견하는 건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그 진짜 정말로 그게 뭐랄까 이 트렌드를 주도해 나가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
음. 뭔가 잘못됐는데 찾아내는 거.
방금 아무튼 좋은 토스였습니다. 바로 이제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탁, 아 그러면 여기가 지름이란 말이 구십이 돼야 되니까 이제 한번 각도로 가본 겁니다. 자, 또 요거 건일 일단 이해하시겠어? 혹시 또 아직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그 다음 것도 다가
그 다음이 아 다가 아 하나 남았구나. 아 하나 남았었네. 나 끝난 줄? 일단 여기 나가 얼마라고요?
오 분의 사.
뭐 나왔다고 치고 이제 그 다음 필요한 게 이제 사인 법칙에 의해서 저런 말이 써 있거든. 일단은 비디가 어디냐?
전 그거예요.
아, 저 선이 갑자기 저기서 붙네. 비디. 근데 일단은 힌트가 뭐냐면 사인 법칙을 쓰라고 써있는 요거 좀 지울게요.
그 네.
사인 법칙을 쓰라고 써있는데 지금 비디가 나왔잖아.
이거
그럼 도와줘. 비디가 나왔단 말은 사인 법칙 일단 어떻게 써야 돼?
이런 이거 찾아야지.
오분의 분의 B.
자, 사인 사인 세타분의 뭐.
얘랑 얘랑
B.
자, 여기를 세타로 둘게요. 똑같이. 이 비디가 얼마다? 요게 이알인 거잖아.
네.
이알.
자, 요 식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방금 사인 세타를 구해왔잖아요. 얼마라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니까 이 식을 한번 정리해보시면 비디가 이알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서 사인 세타 자리에다가 얼마를? 오분의 사를 대입하시면 오분의 팔 알 되는 거 맞나요?
아,
혹시 이거 비례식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네.
여기 몇 대 몇 쓰면 돼요?
오분의 팔.
여기 이제 오분의 팔 대 이라면 저거 나오나 약간 비례식 같은 느낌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다는 거예요.
음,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지.
이제 여기 마지막 다는 눈치껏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왜 지금 비디가 나왔냐는 거예요.
마이너스
위에 거 쓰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빈칸 문제는 기본 베이스는 눈치껏이야.
여기를 구하면 몇이 나오지?
눈치껏 풀고 이제 거기서 이제
혹시 네가 여기를 구한다면 그러면 대체 여기가 여기가 구십이고
종일이는 그거 풀어보고 있는 거야? 어, 한번 풀어보세요. 시간도 나름 그냥 혼자 좀 재면 좋을 것 같아.
여기 각이 몇이 났을 거 아니야.
나 아직 체크를 못했거든.
내가 봤을 때 이 각을 구했던 것 같아, 네가.
자, 그럼 또 질문 받겠습니다. 어, 교과서에 몇 번?
교과서에 삼십삼 번인데
삼십삼 번인데, 예.
얘 약간 이상해.
저, 저 모양을 그 등변 사다리꼴이라 하고 써놓았는데
네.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보장이 있나?
그거를 모르겠어요.
그거 보장 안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혹시 일단은 등변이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이것 때문이 아니에요? 이거 같으니까. 근데 저게 같다고 해서 등변이냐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명제 때 필요 충분 조건 배웠잖아. 다시 등변 사다리꼴이면 같은 건 아시죠? 요 방향은 참이거든. 근데 그게 반대로가 참이냐는 거야. 여기가 같으면 등변일까요?
아니.
그리고 어쩌면요, 그 전에 어떤 보장이 필요하냐면, 이게 근데 등변일 수 있긴 해, 내 생각에는. 조건 한 개 추가해주면 뭐가 필요한 줄 아세요?
이 평행.
여기가 만약 평행이라는 조건이 붙으면 아마 등변일 수도 있어요. 이게 평행, 왜? 요게 평행이면 기본적으로 사다리꼴이 되거든. 사다리꼴에다가 양변 같다고 줘버리면 이제 등변 될 것 같긴 해요. 그럼 저희의 이 질문은 다르게 말하면 요게 평행인가요? 근데 이게 상상해봐. 평행이 아니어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다시 약간 그려볼까 하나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오십인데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 여기는 삼십인데 얘는 약간 세우고 얘는 약간 눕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딱 그은 게 여기가 길이가 얼마? 어, 요런 그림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안 된다는 보장이 있나?
제 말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평행이라는 보장이 현재는 없잖아.
근데 그걸로 풀었을 때 나오지 않았어?
근데 청민학 쌤이 이렇게 풀었는데
어?
아, 이 문제를 학교쌤이 등변으로 풀었대요.
학교 선생님.
그럼 그 전에 그거를 설명을 뭔가 해주셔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그럼 등변이라는 거를 설마 그럼 그림 보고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얘는 지금 그냥 일단 사각형인데, 그러니까 지금 어쩌면요, 봐봐. 어쩌면 이게 등변일 수 있어요. 왜 지금 내가 이제 어, 설명하지 않은 방법을 통해서 등변인 걸 증명할 수 있는 거지. 이걸 만약에. 근데 학교 선생님이라든가 제 입장에서는 그냥 할 수는 없다는 거야.
마무리할까?
그러니까 이해돼? 다시 그 우진은 학교쌤이 설명할 때 그럼 요거 뭐 등변인 걸 설명해주고 하신 거야?
근데 잘 좀 이게 앞에 거잖아요. 그래서 살짝 기억이 좀 안 나요.
그럼 일단 사실 이게 등변인 걸 설명을 해주신 게 아니면 저는 약간 조심스럽긴 해.
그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A 에이씨 긋고 비디 그은 다음에 그 대각선 길이가 같다는 식으로 하시지 않았을까?
계세요.
대각선.
어, 아, 만약에 맞아. 태용이 말대로, 아, 근데 그거를 보여도 그게 등변이라는 필요 충분히 되나?
등변이면 각 B랑 각 A도 같아야지. 그니까.
어, 그거는 그거는 돼요. 만약에 저희한테 이게 같다는 걸 보여준다면 이게 원래, 아, 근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보여도 이게 이제 근본적으로 이게 이제 평행이라는 게 보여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평행이 아니면
근데 두 개 같으면 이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마주 보는 게 합이 백팔십이니까 되잖아요.
어, 여기가 A라고 치면 여기가 B인 거니까, 아, 그러면 이거 설명돼. 아, 잠깐만. 그러면 백팔십이니까 이게 약간 억각광, 아, 이게 억각 내리면 백팔십이니까, 아, 그러면 그러면 되네.
아,
얘는 그러면 각이 같다는 걸 보여주면 되긴 하네.
저 저도
근데 각이 같다는 거를 코사인 법칙으로? 코사인 법칙으로? 근데 그것도 말이 쉽지 쉽지가 않은데? 음.
이걸 어떻게 등변을
그래서 사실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하면요, 내 생각을 말할게. 이 문제를 등변인 걸 증명하고 보일 바에 그냥 원래대로 푸는 게 낫지 않냐는 거예요. 아니, 배보다 배꼽이 큰데 지금 이 등변 보이는 게 더 어려워, 내가 봤을 때 이 문제를. 일단 혹시 이거 우진아 원래 풀이도 아시는 거죠?
네.
여기 뭐 한쪽을 뭐 알파라 두고 파이 빼기 알파 두고 코사인 쓰는 거잖아, 이 문제가. 그 넓이 구하는 문제인데. 아니면 학교 가서 물어보던가. 아직 좀 시간 있으니까 우진아 학교 가셔가지고 아직 수학 시간 있지 않으세요? 아, 물어봤어요. 맞아. 죄송한데 제가 오랜만에 그랬는데 이거 등변인 거 어떻게 아는지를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쩌면 뭐 학교쌤 저도 물론 밉지만 제 여자친구가 학교쌤이잖아요. <laughs> 그렇게 말을 못 믿겠네 갑자기 학교쌤. 내 여자친구도 학교쌤이거든요. 그래서 비하가 아니라, 아, 영상 찍고 있는데 비하는 아닌데 약간 좀 약간 안 보죠.
영상을 보세요.
모르겠어. 근데 이제 그분들 실수, 이렇게 실수할 수 있다는 거지. 그분들이 또 뭐 신이 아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어쩌면 그분이 처음 준비할 때는 뭔가 뭔가 홀린 것처럼 등변이겠거니 해서 하실 수 있는데 뭐 이유가 있으면 물어보세요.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답이 나오나? 등변으로 등변.
근데 일단 등변에서 나왔다는 말은 뭐 이게 결국 뭐 등변이긴 하다는 얘기지.
일단 등변이긴 하다는 소리.
근데 내 말은 이게 등변인 걸 증명할 수 있냐고. 그림만 보고요? 여기 똑같다고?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 성질 중에서 여기가 같으면 등변이다 그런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뭔가 좀 조건이 약해요. 저기 같은 거에, 그러니까 내 생각에 맞아. 내 생각에 여기 같은 거에 플러스 평행 필요해요. 그 정도는 줘야 등변인 걸 그나마 설명할 수 있지 않나. 근데 우리가 사각형에서 대변이 같다고 등변인가요? 너무 반례가 많은데. 막말로 평행사변 대변은 같잖아. 그런 것도 있고.
대각선의 길이는
근데 그럼 지금 대각선 길이가 같은 거는 어떻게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자꾸 뭔가 꼬리에 꼬리를 물잖아. 설명을 하려면 또 이게 약하고 이게 약한데 이건 지금 우리가 이 대화는 물론 좋지만 이 대화를 좀 왜 하고 있냐는 거야. 여러분 이게 중학교 내용인데 이게 더 어려워 내가 봤을 때. 등변 보이는 게. <laughs> 이게 여러분들 중학교 내용이 쉬운 게 아니라고요. 이 등변이 더 어려워 보이는 게. 얘가 더 쉬워 문제가.
아까 쌤이 이거 말씀하신 거 뭐였지? 등 등비수열 합구할 때 앞에 하나 밀
자, 또 한번 물어보세요.
아,
밀어넣고 뒤로 가는 게 그거 알고 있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되게 중요하다고 하던데.
등비수열의 뭐 어떤 거요?
그 가정, 그 합 구하는 가정.
합구하는 가정이요? 어떤 가정이요?
그 공식 말고 가정이요.
아, 과정. 과정이 원래 그거는 다들 혹시 과정 기억나세요?
R 곱해서
나열하시 맞아. R, 그러니까 공비를 곱해줘서 두 개 빼시는 거거든요. 그 과정이 원래 하나 밀어서 한다는 게 그게 그 말인데, 근데 그거 오늘 설명하신 거예요?
그거 보고 되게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어. 혹시 아시나요?
몰라요. 기억이 안 나서.
자, 잠깐만 안 하고 잠깐 봐줘. 아, 이거 일단은 모르겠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친구 학교 쌤이 이제 이거를 또 강조했대요. 어, 근데 여기 학교 쌤 너네 학생이잖아. 일단 한번. 그리고 뭐냐면 다들 그 자, 등비수열 일단은 편의상 뭐 에이엔이라고 두고 첫째 항 A 공비 R이라고 둘게요. 다들 요거 이제 합구하는 공식 알잖아.
네.
태용아, 합구하는 공식이 뭐야? 일단 에스엔이라고 쓸게 그냥. M, N항까지 합.
공비 빼기 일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n제곱
어, R 빼기 일분의 어, 공비에다가 몇 개 더했는지 빼기 맞나요? 요거 이제 약간 설명이 중요하다고 말했나 봐. 설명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 설명은 이런 식이야 그냥. 음, 자, 우리가 이제 에스엔은 자, 뜻이 이제 첫째 항부터 어디까지 합이지?
N
뭐 엔항까지 합이잖아. 이렇게 쓰고요. 이제 요 자리에다가 어, 일반항을 대입할게요. 그럼 첫째 항이 A고 둘째 항이 에이알이고 n번째 항은 뭐라고요?
A R N
여기인데 자, 여기서 이제 도입부를 외워. 그러니까 얘는 도입부가 뭐냐면 이 식에다가 이 식 양쪽에다가 공비를 곱합니다. 다시 자, 요 식 양쪽에다가 쓸게요. 공비를 한번 곱해줄게요. 그럼 여기 왼쪽에도 공비가 붙는 거죠.
네.
자, R이라고 쓸게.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쓰실 때 있잖아. 여기다가 R 곱한 게 얼마야?
A R
걔를 여기다가 쓰지 말고 여기 옆에다가 쓰라는 거예요. 라인 맞게끔. 그럼 여기가 에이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R 곱하면 여기 옆에 쓰는 거야. 그럼 상상해 보시면 요 라인이 다 어떻게 될까요?
사
여기 라인이 다 맞게 돼요. 왜 공비 하나 곱해주면 이게 다 라인 맞게 될 거잖아요, 옆에는. 근데 뭐가 생기지?
그냥 A R 아니
그러니까 하나가 더 생겨요. 여기 뭐 생겨 그러면?
A N
색깔 바꿔줄까? 자, 에이알의 엔제곱이라고 하나 더 생기겠죠. 요 친구 곱한 거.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뭐 한다고? 두 식을 빼는데 너네 공식을 두 개 배웠잖아.
빼
그 두 개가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빼냐 이렇게 빼냐라는 공식 두 개가 나와요. 생긴 모양이. 그럼 저희가 지금 요 공식 썼으니까 요 공식은요 어디서 어떻게 빼야 되니?
R 위로
요 공식 나오게 하려면 밑에서 위에를 빼야 됩니다. 한번 빼보시면요 좋아져. 왼쪽에 뭐 생기죠?
R S N 마이너스
어, 요거 괄호 묶어보시면 요렇게 생기는 거 아시겠어요?
네.
오른쪽에는 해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싹 다 지워집니다. 여기 라인 자체가 다 지워지고 남는 게 뭐 남지?
A R N 제곱 마이너스 A
요거 근데 여기서 이제 A로 묶을 수 있겠네? 자, 마지막에 양쪽에 나누기 얼마?
R R R 마이너스.
어, 나누기 R 빼기 일 하시면 여러분들이 암기한 공식이 나옵니다. 이런 식의 내용이에요. 이해돼? 저도 아마 처음 설명 때도 말한 적이 있을 건데 약간 요러, 요게 이제 밀어내기가 그런 말인가. 하나씩 이렇게 옆으로 쓰면서 포인트는 하나씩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쓰시라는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쓰면서 이제 연립하시면 공식이 나옵니다. 이런 식의 내용.
이거 빈칸 의미가 있나? 그니까 그 생각을 해봐야겠다.
뭐 빈칸 나올 수도 있고요. 일단은 뭐 다시 요거 이제 다른 반에서 뭐 쌤이 말했대, 중요하다 그랬대. 일단 한번 저희 이제 같은 프라임 학원 다니니까 우리끼리 공유하자고요. 아시겠죠? 자, 또 자, 그럼 지금 시간은 잘 안 되는 거 질문하는 시간입니다. 질문 다 한 친구들은 자, 두 가지 선택지를 드리겠다고. 첫 번째는 오늘 숙제 범위를 또 미리 풀어보세요. 참고로 이제 오늘부터는 고난도 문제가 몇 개 없습니다. 이제 등차 등계에는 별표 친 게 딱 네 개밖에 없고요. 수열의 합부터는 별표 친 거는 풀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생각보다 문제가 많지 않으니까 어, 그러니까 시간이 좀 부족하면 좀 본인 틀린 거 이제 푸시면 되고, 근데 개인적인 바람은 최대한 많이 풀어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좀 지루하다 하시면 오늘 드린 기출문제도 한번 찍먹 정도는 괜찮을 듯. 근데 말했지만 크게 참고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출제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올해부터. 근데 확실한 건 이건 있겠다. 너네가 요 근래 어려운 걸 풀었잖아. 이걸 푼 효과는 분명 있을 거예요. 이제 거기 좀 어려운 문제들이 이번에 푼 것보다는 쉬울 거거든. 내 생각에. 그 여러분 지금 푼 빨간색이 진짜 어려운 게 맞아. 여러분 고삼 애들이 푸는 문제란 말이야. 그런 것들은. 이제 웬만한 문제는 그 정도보다는 아닐걸 내 생각에는. 한번 해봐. 자, 또 질문할 거 없나? 건이야, 요 문제 말고 아까 그 이십 번 말고는 질문할 거 없어?
네.
다른 거는 다 해결해봤어?
십오 번이 지금 한 번만 더 풀어보고 지금.
안 되면 물어봐. 자, 우리 태웅이는 어떤 상태야?
저는 일단 고난도 전에 틀렸던 거 다시 풀어서 맞아보고 있긴 해요.
음, 다 풀어봤어요?
네.
그래? 영상 끌게요.